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PC, TV, 전장용 부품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과거 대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초장기 투자에는 그렇게 수익적인 측면에서 유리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간 잡고서 중장기적으로 좀 보시는 게 훨씬 좋겠고, 잘못 물리게 된다면 상당히 조정도 오랜 기간 좀 이루어지는 편이고 폭도 좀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구간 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마냥 몇 년 동안 투자하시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업황도 많이 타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자, 다시 일봉으로 좀 돌아가서 최근 상황 보시면 굉장히 오랫동안 조정이 이루어져 왔고 최근에 이제 반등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저점 대비해서 1.5배 정도 올라왔어요. 10만원대에서 지금 15만원대까지 올라왔고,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좀 올라가는 추세, 지금 며칠간은 좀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올라가는 추세에 한번 기대해봐도 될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단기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을 거고, 과거에는 좀 물려 계신 분들도 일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 지금 딱 중간 구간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의 평단에 따라서 향후 주가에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최근까지의 계속해서 좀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이제 최근에 조금씩 올라오곤 있어요. 그러니까 뭐 계속 높은 건 아닌데 계속 안정적이다가 이제 한 번씩 좀 튀거든요. 두 자릿수로. 그래서 공매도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조금 있긴 하지만 우려할 정도는 아니다. 거기다 이제 대차잔고도 그렇게 늘어나진 않았거든요. 이제 과거 한 3개월 전에 280만 대, 현재 270만 대. 그래서 큰 차이는 없지만 어쨌든 등락을 좀 반복하는 가운데 대차잔고가 뭐 크게 늘고 있진 않아요. 최근의 흐름도 굉장히 좀 가파르게 내려왔죠. 한번 올라갔다가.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은 공매도에 있어서 걱정할 정도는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8조, 7조 7천, 7조 7천 한번 살짝 내려와서 좀 횡보하다가 9조 6천 뜁니다. 그리고 9조 4천 횡보, 올해는 조금 눌리면서 8조 8천 이렇게 내려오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들쭉날쭉 하다가 어쨌든 재작년에 좀 최고치를 찍고서 작년에 조금 눌리고 올해 더 눌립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부터 이제 하락세에 좀 있는 상황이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흐름인데 어쨌든 당기순이익은 그래도 작년에 조금 오르긴 했어요. 거의 횡보인데 약간 올랐다가 올해 크게 눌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해는 좀 눌리는 해로 좀 보시면 되겠고, 부채 비율 보시면 74, 59, 56, 44, 42, 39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100 위로 올라간 적은 한 번도 없었고요. 지금 계속해서 좀 낮아지고 있는 상황 오히려 좋아 보입니다.
자, ROE 보시면 14, 10, 10, 14, 13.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쭉 좋았어요. 두 자릿수 유지하면서 상당히 수익성은 좋았던 기업이고, 다만 올해는 좀 눌리다 보니까 다시 한번 한 자릿수로 들어오면서 8 정도. 그러니까 나쁜 수치는 아니지만 좋은 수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수익성에서는 약화가 됐습니다. 자, 주당 순이익 보시면 8,400, 6,600, 7,700, 11,000, 12,000. 자, 어쨌든 최근에 좀 올랐다가 다시 한번 올해 눌리는 마찬가지로 실적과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이제 올해가 되겠고, 일단은 그래도 이제 바닥을 좀 지나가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다행으로 좀 여겨지고 있지만, 어쨌든 올해는 다들 아시다시피 많이 눌리는 건 업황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이제 결과였죠. 자, 이어서 동사, 자, 배당 보시면 작년하고 좀 비슷하게 배당할 것으로 일단 예측을 하고 있네요. 2,100원 정도. 그래서 2,147원 나오고 있는데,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1.38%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그냥 좀 소소하게 챙겨간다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18.11배, PBR은 1.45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살짝 고평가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약간 비싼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10%, 영업이익은 43% 감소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재무제표에서 확인했듯이 올해는 실적이 좀 눌리면서 일단 2분기까지는 아쉬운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도 뭐 전분기 대비해서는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10%, 46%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 증가가 했고요. 자, 삼성전기의 이제 주력 제품인 MLCC의 재고 조정이 마무리됐다는 증권가 분석에 오늘 동사의 주가가 52주 신고가를 좀 경신을 했어요. 윗꼬리 좀 찍고 내려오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좋았다. 그리고 어제도 괜찮았고요. 그래서 이제 부품 재고 조정이 장기간 고강도로 진행됨에 따라 부품 재고 상황은 건전한 수준에 근접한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하반기 성수기 및 신모델 출시 효과와 함께 부품 출하량이 늘어날 여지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 자, MLCC 전장 부품 및 자동차 전지, 편광 필름 등은 하반기에 더욱 개선될 것으로 보여주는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3분기 MLCC 매출이 6분기 만에 전년 대비 성장세로 좀 전환을 합니다. 그래서 2분기에 바닥을 찍고 이제 하반기, 3분기, 4분기 지나가면서 점점 개선이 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 가동률과 수익성의 유의미한 개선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삼성전기에서 이제 전체 매출에서 MLCC가 차지하는 비중이 40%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크니까 유의미한 좀 좋은 긍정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다만 좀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하반기에 좀 불확실성도 일부 있는데, 자, 말씀드리자면 이제 하반기 IT 제품 수요에 대한 확신은 일단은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이제 중국의 스마트폰, 이제 PC 생산량은 여전히 바닥권에 좀 머물러 있고요. 중저가 라인업을 위주로 개선되던 TV 생산량 역시 반락을 했습니다. 그런 이제 상황에 있어서 일단은 불확실 요소도 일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내용인데요. 현재 IT용 MLCC의 바닥이 확인된 것이라면 이제 그 다음은 뭐냐? 전장용 MLCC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고, 특히 내년은 전장을 중심으로 한 이 전체적인 외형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MLCC 올해 전장 시장 비중을 보시면 8%에서 이제 20%까지 두 배 넘게 크게 좀 확대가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전장용 MLCC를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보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전반적으로 좋은 내용이고요. 재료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반기 뒤로 갈수록 좀 기대가 많이 심어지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지금은 조금 비싼 구간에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고평가 구간임에다가 일단은 재료가 괜찮긴 하지만 일부 불확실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을 지금 신규로 보는 것보다는 다른 종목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수익성 면에서. 그래서 지금 뭐 들어가서 막 굉장히 위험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수익성 면에 있어서 그리고 좀 안정적인 이제 수익을 챙기기에는 다른 종목을 보는 게 낫겠다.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분들만 좀 대응하시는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유 중인 분들, 수익이 잘 나고 계신 분들 일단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저는 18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18만원까지 일단은 열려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 다만 이제 매물대가 16만 한 5천원 요 부분에 좀 두터워요. 16만 5천원 여기를 좀 뚫고 올라가야지 이제 탄력적으로 마침 딱 윗꼬리네요. 오늘 윗꼬리 여기 찍고 내려왔는데 어쨌든 16만 5천원 여기가 매물대가 좀 커서 저항이 셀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뚫고 좀 올라갔을 때 18만원까지 열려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겠고, 자, 급등 나올 때마다 항상 분할로 잘 팔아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요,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일단 뭐 지금 제가 제시한 목표 주가 18만원 밑으로 좀 빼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충분히 지금 뺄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이 뭐 18만원 밑에만 그냥 계속 보유하시면 되는 거고, 18만원 위에면 물 살짝만 타서 18만원 밑에 구간으로 좀 빼주실 수 있을 만큼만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무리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정도 빼주시고, 이제 주가가 하반기 뒤로 갈수록 저는 이제 차츰차츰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구간 나올 것으로 조만간 이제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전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